2025 시즌 삼성 라이온즈는 승률 6할을 기록하며 정규 시즌 1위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KBO에서 가장 기복이 적은 에이스 투수 후라도를 영입하고 FA로 최원태를 추가함으로써 단번에 리그에서 가장 탄탄한 선발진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또한 내부 FA 자원인 류지혁과 김헌공와의 계약을 완료하면서 큰 유출 없이 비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FA 영입으로 인해 내준 보상 선수는 한때 10승 투수였지만 최근 몇 년 동안 부진했던 최채흥이므로 내년 시즌 삼성에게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히려 팔꿈치 부상으로 수술 후 재활 중인 최지광 선수가 얼마나 건강하고 빠르게 복귀하느냐가 더 중요해 보입니다. 그 외에도 올 시즌 미친 장타력으로 홈런 공장을 가동했던 김영웅, 이재현, 이성규 등 젊은 선수들이 내년에도 올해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을지, 외국인 타자 디아즈가 풀타임을 소화할 경우 얼마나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지, 마지막으로 박병호 선수가 내년에도 20홈런 이상을 기록할 수 있을지가 삼성 라이온즈의 주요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은 큰 변수가 없다면 지난 시즌 준우승의 아쉬움을 털어내고 2014년 이후 11년 만에 정규 시즌 및 한국 시리즈 통합 우승을 이룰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지난해 통합 우승을 차지한 기아 타이거즈가 삼성 라이온즈의 주요 대항마로 떠오르고 있어 이 부분에 대한 견제가 필요합니다. 기아는 슈퍼스타 김도영을 중심으로 짜임새 있는 타선과 안정적인 선발진, 그리고 KBO 리그 최강급 불펜을 갖추고 있어 올 시즌도 우승 후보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뭐 어때요? 후달려?
하지만 삼성은 리그 최강급의 선발진과 강력한 홈런 군단을 보유하고 있어 144경기라는 긴 시즌 동안 기아보다 변수가 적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다음 시즌에는 삼성이 근소한 차이로 기아를 제치고 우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됩니다. 현재 많은 야구 전문가들이 기아의 우승 가능성을 더 높게 점치고 있지만 2025 시즌에는 삼성이 큰 사고 한번 칠 것으로 예상되니 라이온즈 팬분들은 간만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2025 시즌 삼성 라이온즈의 키 맨을 선정하겠습니다. 투수는 FA로 영입한 사선발 최원태를 키 맨으로 선정했고 야수는 외국인 타자 디아즈를 선정했습니다. 최원태는 올 시즌 종료 후 FA를 통해 삼성으로 이적했습니다. 사선 발급으로 나쁘지 않은 성적을 기록했지만 여전히 2% 아쉬운 부분이 분명합니다. 2019년도 이후 5년 동안 두 자릿수 승수를 기록하지 못했고 프로 데뷔 후 30경기 이상 등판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얼른 일하자.
이로 인해 워크에식에 대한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소문을 잠재우기 위해서는 다음 시즌 풀타임으로 꾸준히 던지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만약 최원태가 안정적인 성적을 낸다면 두 자릿수 승수는 물론 팀 우승에도 큰 기여를 할 것으로 판단하여 투수 키 맨으로 선정했습니다. 올 시즌 대체 선수의 대체 선수로 KBO 리그에 입성한 디아즈가 단기간에 보여준 임팩트를 내년 풀타임을 소화하면서 꾸준히 보여줄 수 있을지가 가장 큰 과제가 될 것입니다. 다음 시즌 디아즈가 2할 후반의 타율에 30홈런만 기록한다면 삼성은 더욱 강력한 홈런 공장이 될 것이고 우승에 한 발 더 다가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디아즈를 야수 키 맨으로 선정했습니다. 오늘은 2025 시즌 삼성 라이온즈의 예상순위 및 키 맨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2025 시즌에는 삼성이 꼭 우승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야구대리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이 야구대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